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중심으로 로마로 가는 항해 중 있었던 일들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의 폭동으로 매질당하다 보호 조치되어 체포된 바울은 그곳에서 시간이 지연됨을 인하여 스스로 가이사에게 항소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를 인하여 바울이 이달리아로 가는 배를 탔으나 갑작스레 강한 맞바람이 불어서 가는 길이 시작부터 위태하게 되었음을 다루었습니다. 이제 본문은 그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본격적으로 항해를 계속하는 중에 있었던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사실 육적으로는 생명을 담보할 수 없는 큰 위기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로마 선교의 길을 활짝 여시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항해하기가 위태로워졌다라고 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이는 주의 종이 앞길이 위험함을 알았음을 나타냅니다. 본문 중 위태한지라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에피스팔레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는 위험한, 불안전한, 넘어질 가능성이 높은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 과거 자기 사명의 길에 대하여 성령께서 여러 환난이 있을 것을 미리 알게 해주셨습니다. 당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바울에게 알게 해주셨을 것임에 분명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바울이 항해가 배와 생명에 손해를 끼친다라고 했습니다. 십 절에 보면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같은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이는 주의 종이 장차 닥칠 위기를 경고하는 내용으로 해석됩니다. 본문 중에 손해로 번역된 원문 표현은 제미아입니다. 이는 분실, 위험, 손해 등을 의미합니다. 에스겔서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리라. 하나님의 종들이 행하는 역할 중 하나는 위기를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행한 것은 물론 육적 위기와 관련된 것이지만 그 모든 사역의 내용은 하나님의 종들이 행하는 위기에 대한 경고의 의미로 해석되어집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하나님의 종이었으며 하나님께서 그 앞길에 대해 종종 말씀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분명 위기가 닥칠 것을 그는 뚜렷이 알았기에 이를 경고했습니다. 영육간의 성도들, 곁에 선 이들에게 바른 길을 지시하고 장차 있을 위기를 경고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이 말씀을 봄으로써 영적인 지도자는 앞길을 내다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어떤 이것은 공부를 하거나 또 내가 많은 학식, 지혜를 쌓는 것이 아니라 내주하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움직여주시고 영안이 열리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끊임없이 기도와 말씀에 힘써서 우리가 성령님과 교통함이 거침없이 우리가 서로 이해하고 우리가 서로 알아 나갔을 때에 깊은 교제 속에서 영이 항상 맑아 깨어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서 사단 마귀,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그것을 지혜롭게 넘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의 모습을 봄으로써 다시 한번 바울이 위기 속에 봉착하였을 때 그가 먼저 그 위기를 바라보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단순히 똑똑해서 그런 것이 아니요, 육적으로 강해서 그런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알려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바울에게 느끼게 해주셔서 그가 차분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라는 것을 믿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 오직 주님과 함께 우리가 동행해 나갈 때에 담대히 우리의 믿음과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주님의 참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